제니퍼룸 마카롱 제습기 일이엘 디에이치 이공공일 비엘은 디자인과 성능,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마카롱을 닮은 귀여운 디자인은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으며 그레이, 피치, 오트밀, 아쿠아마린, 버터 다섯 가지 색상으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이엘위 제습 용량은 장마철이나 습한 날씨에 효과적이며 사중 소음 방지 기술로 조용한 작동이 가능합니다. 자동 모드와 타이머 기능, 차일드 락 기능은 사용자의 편리함과 안전을 고려한 설계입니다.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편리하며 물통이 가득 차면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도 있어 안전합니다. 구매 후기는 가성비와 편리성을 높이 평가하며 특히 디자인과 이동 편리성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제습기는 여름철 습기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소비자에게 강력히 추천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